학원을 안 다니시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자, 이제 필기는 어느 정도 끝났으니까 이 사람들이 필기를 어느 정도 할 줄 아는지 한번 풀어보자 이제.
시작해 주세요. 아,
갑자기요?
<laughs> 자, 문제. 아파트의 평면 형식 중.
다시 말씀해 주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뭐야?
정답 1번.
에?
1번 뭔데?
뭔데 1번이?
<laughs> 그래, 나도 잘 모르겠어.
아, 답을 모르세요? 맞아요.
나도 모르겠어.
알아가야 될 게 일단 실기를 하려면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
네. 제일 추천드리는 방법이 보통 관련 학과나 이런 게 아닌 이상은 무조건 학원을 다녀야 돼요.
학원.
네, 관련 학과조차도 알려주는 가이드가 있어야 실기시험을 보기가 쉽죠.
한주임 같은 경우는
저는 학교에서 했어요. 학교에서 제도 수업이 있어가지고 제도판, 그리고 제도판 때문에 그러겠구나.
도구를 따면 되는데
제도판 큰 거 절대 필요 없고.
정리를 하면은 실기시험은 학원을 무조건 당겨야 된다.
댕기면 안 되고 당겨야 돼.
네, 네, 당겨야 돼요.
당겨야 돼 이렇게.
네, 학원을 당기고 아, 이거 나갈 수 있을까?
<laughs>
<laughs> 학원을 안 다니는 사람도 제가 봤거든요. 한 명 있었다. 그분 같은 경우에는 제도판을 중고로 샀어요. 중고로 사셔요 일단. 나중에 시험 다 끝나고 팔아. 그럼 돼요.
아,
네, 팔 때 이제 책 같은 거 서비스로.
그 제도판을 가지고 가서 시험을 보는 거야?
아, 아니죠.
아니,
자기 걸 갖고 가서?
여기서 이제 또 팁 하나가 있는데, 제도판이 다 배치가 돼 있어요, 시험장에. 약간 암묵적으로 소문이 있어요. 여기가 제도판이 좋다. 학원을 다니거나 시험을 본 사람들이 말해줘요. 제도판이 조금만 삐뚤거려도 7시간 시험 보니까는 힘들거든요. 근데 제도판이 딱 부드럽고 좋으면 시험을 잘 칠 확률이 높죠. 학원에서 솔직히 당기면은, 학원 당기면 다 알려주세요. 그 선생님께서.
어디 시험장이 제도판이 좋으니까 웬만하면 그쪽으로 이제 등록을 해라.
네. 네. 다 그렇진 않아요. 모든 지역이.
그런 거 안 알려주는 학원들은 이제 나쁜 학원들이네.
그건 아니죠.
<laughs>
이분 같은 경우는 제가 혼자 했다고 알고, 학원비가 좀 비싸죠.
혼자 할 수 있어요. 왜냐, 학원비가 얼마죠? 비싸요.
한 달에 몇십만 원씩 하는데, 그리고 학원이 광역시 같은 데는 이제 광주에도 있고 대전에도 있고 서울에도 있지만은 그 이외 지역에는 거진 없어요.
엄청 비싸요. 광주에도 몇 개 없어.
학원이 이게 막 뭐 속셈학원처럼 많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서 여수에 산다, 나주에 산다, 여기가 광주면 광주까지 시험을, 예, 어떻게 보면 유학이죠.
유학을 와야 되겠네.
근데 대리님 무조건 학원 다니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연습을 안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나도 학원을 다녀야 된다는 게 뭐냐면은 난 그림에 일가견이 없어. 아예.
그거랑 상관없어.
그게 더 좋아요. 상관이 없죠. 쉽게 얘기하면 그런 걸 알려줘요. 도면 그리는 법, 투시도 치는 법. 그게 이제 규칙이 정해져 있어요, 다. 책.
학원을 가면은 나는 아무것도 없이 그냥 몸만 가면 돼?
네. 준비물이 있는데 이제 솔직히 학원을 안 다니시는 입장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준비물?
왜냐하면 학원을 당기면은 거기서 다 알아서 해주시기 때문에.
준비물이 있는데 준비물들이 되게 비싸요. 제 기준에서는 이 시험을 보기 위해서 이 정도까지 사야 되나 할 정도로 고가의 준비물이다. 대표적으로 이제 자도 이제 손바닥 맞는 거 그거 사는 게 아니라 삼각자부터 시작해서 스케일자, 모양자.
맞아, 모양죠.
근데 우리가 알아가자는 취재니까 그거는 어느 정도 무슨 자 무슨 자 무슨 자 무슨 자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그건 이제 자막으로 그림이랑 해가지고 준비물을 전부 다 쓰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지우개 판이라는 준비물이 있어요. 금속으로 된 판이 있어요. 저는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샀어요. 처음에 모르니까 샀는데 한 번도 안 쓰는데 뭐냐면 이 부분만 지워야 되는데 지우개 판을 대서 그 안에를 이제 지우는 거죠.
아.
근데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안 쓰는 거잖아요. 그리고 샤프심도 0.3mm, 0.5mm, 뭐 0.7mm인가 뭐 이렇게 미리수로 한 3개 정도 사라고 했는데 이게 조절만 잘 한다면, 각도 조절이나 내가 힘 조절만 잘 한다면 0.5mm로 다 그릴 수 있다.
응, 맞아.
예. 굵은 선 두 번, 중간 선 두 번, 얇은 선 두 번씩 할게요. 왜냐면 비교를 해야 되니까.
근데 그 시험 볼 때는 0.5mm, 1mm도 이거 다 그 사람들이 계산 그냥 두께로만.
아니죠. 체크를 안 하는데 저희가 캐드 치면 보시면 두꺼운 선 있고 얇은 선 있잖아요. 그거를 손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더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샤프심을 두께를 조절하는데 그거를 기술로 써. 그걸 연습을 해서 이제 두껍게 하려면 두세 번 그리고, 샤프도 제도 샤프를 써야 돼요. 한 개에 7,000원 뭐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그럼 돈도 아끼고 다.
이런 건 좋은 팁이 될 수가 있네.
예. 그리고 또 팁 하나가 지우개. 지우개는 뭐 솔직히 아무거나 써도 상관은 없으신데 그거 좋죠.
난 뽀로로 지우개가 좋다.
아, 지금 지우개가 부서지는 지우개면 안 돼요. 이게 지우개 용도가 그거예요. 맨 마지막에 펜으로 따거든요, 선을. 내가 연필로 그린 선을 펜으로 딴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뒤에 있는 연필을 지우는 용도인데, 그렇기 때문에 지우개를 엄청 많이 써야 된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거의 도화지 한 장을 다 지워야 되니까. 근데 그게 부서지는 지우개면은
네.
제가 추천하기에는 그거 빨간 색깔 좋던데?
아잉?
저는 그 지우개가 가장 좋은 것 같고,
나 잠자리로 지었던 것 같은데?
그래도 되고요.
잠자리 누여가지고 그냥
그러니까 지우개는 사실 뽀로로 지우개 써도 되고 상관없어요. 근데 마카 펜으로 이제 다 따고 이렇게 완성을 했어요. 도면을 선으로. 그 선 위에다가 이제 채색을 해야 되는 거예요, 컬러를. 근데 그거를 보통은 마카를 쓰거든요. 풀세트로 팔아요. 풀세트로 다 사면 그게 저는 그렇게 했어요.
엄청 비싸요.
어떤 공간이 나오든 내가 쓸 색깔을 정해놔요. 10개 정도, 하다못해 7개, 5개 정도는 항상 그것만 사는 거죠. 새 거로 살려면.
동물병원이 주제로 나와도 바닥 파란색, 벽 갈색 이런 식으로, 뭐 미용실이 나와도 파란색, 갈색 문제가 나오면은 그 똑같은 색깔로 이렇게 해야지 시간도 축소되고.
장례식장도 그럼 파란색, 갈색 <laughs> 그냥.
예. 장례식장은 몰라요.
장례식장은 안 나올 것 같아요.
근데 대리님 시험 볼 때 나올 수 있으니까 혹시 준비하시고.
어.
<laughs> 저는 제가 했던 방법 설명드릴게요. 중고로 사요. 일단 마카를 사요. 뭐 안 나오는 게 한두 개 있다고 실망하실 필요 없어요. 안 쓰면 돼요, 그거는. <laughs> 그걸로 시험 볼 때까지 항상 연습하고 다시 뭐 팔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주변에 또 시험 보시는 분 주셔도 되고.
아, 저도 되고.
예. 마카는 새 거를 살 필요가 1도 이유가 없다.
나는 웜 그레이 세트만, 그 그레이는 따로 세트가 팔아요.
예.
그것만 딱 사고 내가 쓸 색깔 노란색, 파란색 버리는 거예요.
몇 가지만 골라서
몇 가지 이런 방법이
네.
사고, 중고로 이렇게 하는.
있고, 저처럼 이제 중고로 하는 방법도 있고.
음. 근데 투시도가 사람들이 막 진짜 실기라고 생각하는데 실기는 도면이에요.
예.
그 주제가 요즘에는 완전 다양해가지고 나 뭐 나왔지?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건 내가 모르지. 이런 식으로 <laughs> 뭐 나왔지?
같이 학교 다녔나?
내가 모르는데 생각해볼게 뭐 나왔는지.
어, 어디,
<laughs> 이런 식으로 나와요. 예를 들어서 카페다. 근데 그냥 카페 이렇게 안 나와요. 일반적으로 안 나와요. 스터디 카페. 뭔가 앞에가 붙어요. 제 기억상 문제가 이렇게 A4 용지에 글로만 적혀 있어요. 문제가. 시험 보는 순서가 보통 대략 6시간 이상을 보는데, 처음에 가서 시공실무라는 필답형 그 주관식 문제를 풀어요. 1시간 동안.
주관 문제를 또 풀어?
예, 40점이에요. 그게 총 100점 만점에. 그게 이제 40% 그걸 다 풀고 그리는 걸로 넘어가는 거예요. 도면을. 글을 바탕으로 평면도를 그리는 거예요. 그 조건에 맞게. 그 다음에 그 평면도를 바탕으로 입면도를 그리는 거죠. 입면도를 또 이제 바탕으로 해서 총 7시간이죠.
플러스 뭐 밥은 주나?
밥을 중간에 먹는 시간이 있어요. 저는 시험 볼 때 물어보시더라고요, 감독관님이.
도시락 사.
밥을 먹고 하겠냐 그냥 하겠냐. 근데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냥 한다고 해요.
아,
왜냐하면 중간에 한 3시간 하다가 끊기잖아요, 이게. 그리고 또 시험장을 가면 의자가 있거든요. 앉아서 하는 사람이 열에 한 명? 거의 서서 해요. 왜냐면 제도판을 이렇게 피고 책상 위에 이걸 앉아서 그리면은 이게 팔에 손에 힘도 안 들어가요. 눌러서 그려야 되는데 이게 스피드가 안 나와요.
앉아서는 스피드도 안 나오고 막 뭐 세세한 건 앉아서 이렇게 하겠지만 서서 해야 빨리빨리도 하고 그림도 내가 한눈에 볼 수 있고.
그리고 저는 그 마지막 1분까지도 시간을 채워서 끝난 것 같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예.
부족해.
그러니까 익숙함이 살 길이긴 한데 그래도 조금 더 팁이 있자면은,
마지막에 딱 바닥에다가 내려놓고 뭔가 힘이 없어 보이는 데를 좀 진하게 해줘야 돼.
세금.
왜냐면 그거 감독관들이 쫙 깔아놓고 지나가면서 본단 말이에요. 흐린 그림 옆에 진한 그림 있으면 당연히 진한 그림이 이제 합격인 거예요.
예.
확실히 한눈에 띌 수 있는 포인트가 있어야 된다.
네.
아예 퀄리티가 엄청 낮은데 완성을 했어요. 근데 퀄리티가 엄청 좋은데 채색이 안 돼 있어. 그러면은 완성한 사람이 붙어요. 그러니까 완성이 일단 첫 번째가 돼야 돼요, 목표가.
그리고 기본적인 감점 요소들이 있어. 입면도 밑에 입면도라고 써야 되고, 뭐 단면도 밑에 단면도라고 써야 되고, 그런 거 안 쓰면 무조건 감점이고, 종이 찢어지면 감점.
그런 것도.
마음가짐.
그쵸. 그게 제일 중요하지.
그치, 마음가짐.
맞아. 마음가짐. 접수하는 거 유튜브로 <laughs> 찍으세요.
난 이제
<laughs> 마음가짐.
예.
자격증을 취득 후 실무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가?
제가 만약에 이 자격증을 몰라요. 안 땄어요. 그래도 저는 지금 여기서 일을 지금처럼 할 수 있다. 아무 문제 없이 그냥 일을 했을 것 같아요. 또 도움이 아예 안 된다고 볼 수는 없죠. 자격증이 있으니까 전문가라는 그 라이센스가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런 거를 제외하고는 기능적으로 도움이 되는 게
없어.
없다고 하면 조금 영상이.
없어요.
아니 그러면 내가 이거 딸 의무가 뭐가 있냐?
네. 아, 근데 사장님 나 <laughs>
아니 하다못해 그거를 자격증을 액자에다가 해서 딱 걸어놓으면 뿌듯하다던가
예.
어우.
뭐 그런
근데 수첩으로 발급받아요.
아, 수첩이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런 전문적인 회사에서 일을 하려면 일단 자격증이 있는 게 맞고.
야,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자격증만으로는 도움이 돼요. 취득하는 그 과정 속에서 공부라던가 자격증 취득 과정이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이 직접적으로 실무랑 관련이 된다? 도움이 된다?
없어.
없진 않지만은 조금 좀 저는
<laughs> 넌 왜 자꾸 뭐가 없다고 그래?
네.
없어요.
이거 네.
아 그러면 이거 동영상 왜 찍냐?
<laughs>
필요해.
이런 건 있어요. 도움이 되는 거. 건축 재료. 막 이거 다시 보고 그러거든요. 한 번씩. 인제는 알 것 같아. 이게 뭐 어떤 것들인지 알 것 같은데 모르고 공부할 때는 솔직히 그냥 외우는
그죠.
그치, 이거 외우는 거지.
거라.
그러니까 시험을 위한 공부예요, 사실 이게.
우리나라도 바뀌어야 돼.
예. <laughs> 갑자기요?
바뀌어야 돼요.
갑자기요?
제가 갑자기 그 실기시험 한다 해놓고 또 한 400장 옮기기.
<laughs> 예. <laughs> 옛날 방식이 아직까지 내려오고 있긴 해요. 사실 제 생각은.
맞아.
실제로 저희가 손도면을 치지 않고 그랬잖아요.
그치, 요즘에는 이제 또 캐드로 다 하고.
예.
여기까지 실내건축 기사에 대해서
시험 언제 보시려고요?
시험?
<laughs> 예, 다음날 하세요.
자, 어디 가냐? 아직 안 끝났어.
예.
뭐 전원일기야 뭐야. <laughs> 갑자기 뭐 할머니들 할아버지들 오셨어? 저 인사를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예, 인사 할 건 해야 되니까.
아, 인사 그냥 편집됐으면 좋겠다.
예. 인사.
아 그냥 뭐 또 1204
아, 예, 예, 그거요.
감사합니다.
네.
근데 지금 끝난 거 아니야?
촬영 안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었죠? <laughs> 그러니까 나 저기 안 깜빡이는 거야.
촬영
아니야, 해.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아, 진짜요?
아니 한 번씩 이런 거 갖고 막 장난치더라고요.
아, 나 너무.